네, 안녕하세요. 압도적 강의력 YBM 전국실전 1위 파워토익 박혜원.
미친 관리력 전보람 강사입니다.
얼마 전에 그 영상에 파워토익 유튜브 채널, 우리의 채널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격려, 즐거움의 댓글 및 감사에 또 영어로 써주신 분도 계시고 굉장히 영어 잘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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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어떤 분 중에 선생님이 1위라고 소개를 처음에 인트로 때 늘 하시는데 1위가 다 1위라고 하던데 이런 식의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런 광고가 많으니까. 음,
근데 뽀쌤이 저의 증인이자 아마 이 학원에서 실제로 수업 듣는 분들은 알 거예요.
네. 음,
지금 현재 그 어떻게 뭐 leveling을 쪼개거나 뭐 몇 달만 이렇게 쪼개거나 누적으로 하면 누구나 그 타이틀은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근데 또 이런 상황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1위라고 써져 있는 이런 멘트에 좀 더 신빙성을 느끼게 되는 것도 현실이 있잖아요.
음, 음,
아무래도 많이 오니까 잘하니까 1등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박혜원 그 토익 파워토익은, 박혜원 파워토익은 사실 실전에서만 1위가 아니라 그 YBM 전체 통합 강사 1위 기준이에요.
음, 음, 음,
그것은 수강생 수로 증빙이 되는데 그 오프라인 수강생으로는 뭐 압도적으로 많은 수업이고요.
음,
사실 팀보다도 개인인 강사가 더 총원이 많을 정도로 수많은 수강생이 찾는 수업입니다.
음,
평달에 800명 정도, 방학달에는 1200에서 1300명이 찾아오기 때문에 사실 완벽히 팩트로 1위 하는 수업입니다.
음,
이걸 팩트로 얘기를 하자면 한두 달, 두세 달이 아니라 누적이 아니라 그냥 3년째 계속 1등 자리를 고수하고 있는 인원수의 수업이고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 1위라는 멘트에 제재가 가해진다면 아마 1위를 쓰는 수업이 줄어들겠죠.
음,
근데 이제 일단 파워토익은 1위 수업이 맞습니다.
음.
자, 이제 이거 꼭 틀린다 다의어 2탄인데 뽀로라 뽀더라.
네.
지금 전보람샘 목소리가 비염이 왔어. 과다하게 섹시하고 있어.
갑자기요.
지금 어떡할 거야. 과다한 섹시함 지금 보통이 아니야.
음,
그래갖고 아까는 재채기를 참느라고 뭐 이러고 있어 자기 혼자.
음. 이거 확대해서 보지 마세요.
그러고 보겠어?
어,
전에 영상 옷이 똑같지?
네.
다 이 고양이 시그니처로.
어,
보라고 지금 이거. 보여 지금 이거.
나도 준비했어요.
전보람 꺼내, 전보람 꺼내.
어머.
이거 갈아입고 하려 그랬어.
네. 그러니까요. 이거 좀 갈아입으려고.
꽃분홍 뭐야? 꽃분홍?
꽃분홍. 응, 응,
이 청순미 과다한 옷을 보냐. 이렇게 두 개 입어서 얼마나 화사룩이야 지금.
어,
근데 놔둘게 그냥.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뭐 뿌림으로는 될 수가 없다.
어, 응,
말이나 하고 신명나게 빨리 하고 끝내자. 마음속으로 갈아입었다라고 생각해줘요 제발.
응,
그리고 이 예쁜 옷은 나중에 이 고양이 룩은 언젠가 제가 또 화사룩으로 찾아뵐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거 꼭 틀린다 다의어 2탄.
응, 네, 응, 응,
왜 2탄 이게 밑에 1탄이 올라가서니까.
네.
자, 이제 2탄으로 단어는 짤똥하게 두 개 준비합니다.
자, 볼까요?
네? 이러지 마.
어머.
이렇게 어려운 거 가져오지 마.
음.
내가 봤을 때 이건 완전 간지야. 근데 이거 시험에 진짜 더럽게 많이 나온다.
어. 아마 effective만 보면 왜 이렇게 쉬운 걸 냈을까? 그럴 수 있어요.
더럽게 많이 나와. 아니 왜 저래?
어.
effective는 효율적인, 효과적인이고 commitment는 헌신 같은 거잖아.
어. 응.
이러고 있다. 절대 그렇지 않아.
응.
특히 effective 되게 충격적이야, 쟤.
응.
자, effective와 commitment가 얼마나 괴력이 있는가 볼까?
어?
뭔 뜻인지 알아? 응, 난 알아. effective는 효과적인 것이고 commitment는 헌신 및 공투더 헌.
응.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얘들의 평생의 갖가지의 뜻 중에 딱 하나 대표적인 거 알고 있는 거지.
맞아요.
자,
누구나 아는 거. 음.
Effective 볼까?
어머.
그래, 1번은 내가 아는 거야.
음.
effective? 뒤에 뭐 써놨어?
Techniques.
그러면 효율적인 기술, 효율적으로 진행되는 어떤 일처리 과정 이런 데도 나올 수 있죠.
기술이다. 그렇죠.
나 2번이 대박인 것 같아.
어, 반드시 알아야 돼요.
진짜 2번 너무 좋아해 나는. 난 그리고 effective immediately는 진짜 쟤는 진짜 저거는 원어민 분들한테는 일상과도 같아요.
음, 음, 음.
아, 보통 말로 하신다기보다 글로 쓸 때 많이 쓰실 거예요.
그죠. 특히 문장 처음에. 어,
이거 되게 지금서부터 이제 곧장 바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앞으로 3월 7일부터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서부터 이거를 읽는 지금 이 순간부터 약간 이런 거예요.
음, 음,
그냥 덩어리예요. 왜 형용사 뒤에 부사가 붙고 저게 무슨 구인가요?
음,
라는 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덩어리예요. 연어급이에요.
음.
읽어주시죠, 보세요.
Effective immediately.
이게 문법적으로 누군가는 it is effective immediately에서 it is가 없어졌다.
음,
왜 이걸 내가 고민해야 돼요?
음,
Effective immediately 지금서부터 직방으로 곧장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음,
Right now, from now on 이런 식의 느낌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음,
Become effective on May 3rd라고 쓰셨네요.
음.
이것은 5월 3일에 효과가 갖춰진단가요?
5월 3일에 실시된다.
그렇죠.
음,
그리고 유효한이라고 또 써주셨는데 실시되는 유효한이라는 뜻으로 제가 또 하나 추천드릴 게 있어요.
네. 음, 네.
선생님 직접 영어로 할 줄 알아?
음.
Personally 말고 이거 person으로.
In person?
그거 봐. 이런 것처럼 preposition 전치사 힘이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in effect라고 하게 되면은 그 자체로 뭔가가 실효가 되고 실행되는 이런 식의 구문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effect는 굉장히 많은 의미 중에서도 유효성과 실시성에서 대단한 힘이 있어요.
음. 네. Effective immediately 꼭 외워두세요.
그렇죠. 그거 고쳐도 외워.
음,
자, commitment. 2번 보소.
음,
어? 2번 보소. 지금 1번만 갖고 될 일이 아니야.
음,
자, 첫 번째 거 헌신 전념이라고 써 있는데요.
음. 네.
뽀쌤 읽은 거 읽어주세요.
Make a commitment to.
유명한 연어를 쓰셨군요.
네.
마치 make a reservation에서 make가 개뿔 뜻이 없는 것처럼 make a commitment도 제작 정신으로 만들다 보다는 헌신하다라는 한 덩어리고요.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헌신 기여가 보통 자매품 dedication도 그렇고 devotion도 그렇고 이거에 라고 할 때 기여하는 대상과 이바지 방향에 to가 많이 붙어요.
음, 음, to. 네.
혹시 선생님 2번은 fulfill 쓰려고 하신 건가요? 네.
어머, 어머, 미쳤나 봐요.
그래서 제가 2번을 수정하겠습니다.
예.
자, 네.
너무 급했나 봐요, 선생님. L을 빼주셔야 돼.
급할 수밖에 없다.
L 빼.
어머, 그렇네요.
네, L 하나 빼줘. 네.
이게 왜 또, 자, 여기 뒤에는 두 개예요.
네. 어.
자, 됐죠?
네.
네.
음.
자, 보쌤 2번 읽어주세요.
네. 네. Fulfill one's commitment.
네, 이랬을 때는 commitment가 헌신이 아니에요.
네. 음.
fulfill은 어떤 조건을 이행할 때도 쓰고요.
음.
계약서의 조건 따위를. 근데 의무나 책임, 약속 따위를 이행할 때 그걸 들어줄 때 참 많이 써요.
음.
그래서 fulfill one's commitment에서 one's는 my 든 her이든 his든 소유격 들이부으면 된다는 얘기야.
음. 그렇죠. 소유격 들어가면 돼요. 음.
근데 fulfill one's commitment에서 commitment의 뜻은?
이때는 약속이나 어떤 의무나 책임.
그래서 promise라든지 나한테 주어진 바의 나의 task나 responsibility 이런 것을 소명을 다하다의 느낌으로 쓰인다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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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는 써져 있지 않지만 얘도 to가 곧잘 오는데 이 to는 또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 나올 때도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위에 있는 to는 전치사 to로 명사 끌 때가 되게 많고요.
음.
여기까지는 괜찮으시죠?
음.
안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잘 열심히 해줘야겠어요.
음. 음.
자, 자, 자. 저는요, 이러고 싶어요. 오늘 이 촬영하는 날짜가 지금 현재 이게 며칠 후에 자막도 넣고 해야 돼서 그렇지만 오늘은 3월 5일이거든요.
음. 5일. 음.
이해 가셨죠, 쌤?
음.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싶어요. 3월 5일 부로 라는 말을 하고 싶거든요, 지금.
음.
그럼 3월 5일 부로라고 말할 때 여기다가 뭐 쉽게 생각하면은 from March 5th 해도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starting March 5th 해서 beginning 해도 돼요.
음. Beginning. 음.
근데 오늘 배운 얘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얘가 형용사 같은 역할만 되는 게 아니라 전치사 smell처럼 이렇게 어휘를 끌 수도 있어요.
음.
그럴 때 뭐가 들어가게 보세요?
Effective.
그렇지.
네.
Effective March 5th 이러면 3월 5일 부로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굉장히 대단하죠. 또 effect가 효율적인이라는 느낌 말고요. 이렇게 뭔가 실시되고 잘 발효되고 있는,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 그러면 뭔 effect하고 전치사 느낌 나오면 뽀쌤은 뭐 넣을 거야?
음. 음. In effect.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제가 공약자로서의 모든 공약과 약속을 잘 이행하겠다라는 것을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이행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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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또 L을 두 번 써?
음.
fulfill 하겠다.
음.
그리고 my 빈칸 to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음. 음.
자, 여기 들어갈 단어는 뭔가요, 보세요?
음. 의무를 이행할게요.
응.
Fulfill my commitment.
네, 여기서 commitment는 여러분 전념과 헌신보다는 의무와 약속 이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약속, 의무.
이런 식으로 다의어가 막혀서 빵꾸가 뻥 뚫려서 나오니까 해석이 안 돼버리잖아.
음. 음.
그죠? 그래서 다의어는 뜻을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덩어리로 외우세요.
그렇죠?
음.
자, 이제 다의어로 미니미 강의를 준비했었던 거고요.
음.
이제 조만간 유튜브에 박혜원 토익을 검색했을 시 이제 또 다른 데서 또 촬영한 버전의 박혜원의 짤막한 강의들도 보실 수 있고요.
네. 음.
나중에 여기 전보람쌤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박혜원 그 전용 위주로 되는 스튜디오가 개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전보람쌤과 함께 또 좋은 영상도 촬영해 보려고자 해요.
음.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다의어를 한번 했으니까 또 연어에 대한 요청도 있었는데 저는 연어 문제도 좋겠지만 혼동 문법 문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연어요? 혼동문법.
네, 그런 게 감점이 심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조만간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번에 또 좋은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